안녕하세요. 오늘의 핵심 뉴스입니다. 극우 성향의 유튜버 전한길 씨가 국민의힘 김근식 최고위원 후보에 대해 징계 요구서를 제출했습니다. 이는 당원 간의 갈등으로 전 씨는 김 후보가 자신을 저격했다는 이유로 징계를 요청했습니다. 전한길 씨는 서울 영등포구 국민의힘 중앙당사 앞에서 기자들과 만나 김근식 후보가 평당원인 자신을 저격하는 연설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전 씨는 이를 두고 자신이 피해자라고 밝혔죠. 이런 상황이 어떻게 발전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전 씨에 따르면 김근식 후보가 자신의 면전에서 배신자라는 발언을 하며 저격했다고 합니다. 이어서 전 씨는 다른 당원들과 함께 배신자라는 주장을 반복하며 김 후보의 발언이 선을 넘었다고 주장했어요. 이는 당내 긴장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. 전 씨는 김근식 후보가 친한파이며 한동훈 장관이 없었다면 이재명 정권이 탄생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이런 발언은 여당 내에서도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되며 향후 정치적 상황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. 또한 국민의힘은 전 씨에 대해 전당대회 출입금지라는 조치를 내린 상태입니다. 이는 그가 전당대회에 참석하지 못하도록 막는 조치로 당 내부의 규율을 유지하기 위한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전 씨는 이런 출입금지 조치에도 불구하고 안에는 들어갈 수 없지만 당원들과의 소통은 계속 이어가고 싶다. 그들과의 연대가 중요하다라고 밝히며 당원들과의 유대감을 강조했습니다. 이는 그가 당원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있으며 그들과의 소통을 통해 지지 기반을 다지려는 의도를 드러내는 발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징계안에